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역에 이제 비가 내리고 있고 전국적으로 지금 비가 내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이 5월 3일이고요. 이 밭은 홍로밭인데요. 올해 저희 홍로밭은 냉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냉해 입은 곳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홍로 같은 경우는 부사보다 꽃이 좀 빨리 피기 때문에 그때 아마 냉해를 입었고, 특히 이제 저희 지역 같은 경우도 냉해 피해가 좀 많이 심한 곳이 많습니다. 홍내기 그리고 정내기 때 이런 꽃대가 좀 길었었는데, 이제 딱 냉해 피해를 입고 나서 이제 수정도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열매가 열리잖아요. 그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중심화, 얘가 좀 많이 커야 되는데 크지도 않고 나중에는 노랗게 떨어지더라고요. 지금도 보면 이렇게 노랗죠. 냉해 피해를 받고요. 요도 참 이게 좋은 결과지에 지금 요거는 수정이 뭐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냉해 피해를 봐서 지금 요 끝쪽에 노랗죠. 노랗고 여기 한 개가 지금 달려 있고, 그리고 꽃대도 짧고, 요런 게 대체적으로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그 반면에 또 좋은 것도 있습니다. 요런 거는 지금 아직 이제 적과 작업을 안 했는데요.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안 좋은 게 더 훨씬 많아요. 그래서 지금 사과 같은 경우 올해 농사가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사람들 예측은 다 하시잖아요. 농부들이. 부사도 그렇지만은 뭐 특히 홍로는 이제 꽃이 빨리 피다 보니까 냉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지금 4개가 있죠. 4개가 있는데 한 개는 지금 냉해 피해를 봐서 노랗게 떨어지고 이렇게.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중심과도 지금 먼저 떨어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떨어지고, 첫과에서 여기서 좋은 거 하나만 남겨놓고 적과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여기도 보면은 여기 이제 중심과 같은데 첫과는 지금 없는 거 하나가 없네요. 없고, 중심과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짧고, 아예 첫과가 지금 요게 두 개가 지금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요거 두 개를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냉해 피해를 봐서 또 지금 수정도 제대로 안 된 것 같고 잘 자라지도 않으니까 요런 거는 잘라 버려야 되겠죠. 그리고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꽃이 많이 피었을 때 적화 작업을 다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 근로자든가 와서 막 밭에 10명에서 20명 가까이 해서 적화 작업을 하는데요. 올해는 그걸 보지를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냉해 때문에 이게 꽃이 수정이 되고 나서 열매가 열릴지 안 열릴지도 걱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해놨다가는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달고자 하는 그곳에 사과를 달 수가 없어요. 왜? 냉해 피해 때문에 사과가 없기 때문에.
그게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좀 바뀐 것 같아요. 적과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사람들이 지금 미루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수정이 끝나고 저희처럼 이렇게 열매가 이제 사과가 이렇게 달리기 하는데 이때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또 나중에 나타나는 그런 애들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아직 하질 않아요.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과가 또 크는, 이만큼 크는 중에서도 또 냉해 피해 본 애들은 제대로 크지 않아서 떨어지기도 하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 분위기 봐서는 적과 작업도 다 미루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요것도 지금 5개가 지금 열매가 맺혔는데요. 제대로 수정이 되지 않아서 적과, 예, 다 짧죠. 짧고 요도 적과, 요건 좀 긴데 요거는 아마 중심과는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 약간 색깔 자체가 조금 옅은 녹색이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아마 이거는 꼭지가 떨어질 것 같고요. 요거 한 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요렇게 된 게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적화 작업을 하시더라도 좀 상황에 봐가지고 좀 늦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늦게 하게 되면 또 영양 손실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대과, 이런 과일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늦게까지 냉해 때문에 지금 사과를 남겨놓은 상태, 원래대로라면 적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냉해 때문에 적화 작업이 늦어지는 거죠. 그러면 영양분 손실이 있어서 원래는 이제 대과는 많이 없지 않을까, 저만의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저하고 아마 똑같은 생각일 거라고 들어요. 지금 아버지가 이제 부분적으로 좀 이렇게 이제 좀 건강한 애들만 남겨놨는데 중심과는 없어요. 지금 다 다른 거 보니까 척과뿐이 없어요. 그만큼 이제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중심화가 원래 사과가 제일 좋잖아요. 그런 사과들을 보기가 힘들다는 거죠. 다 지금 여기는 그래도 또 중심화만 좀 괜찮네요. 그래서 이건 좀 달아놓은 것 같고, 또 여기도 지금 보면 중심화가 노랗죠. 냉해 피해를 봤어요. 이렇게 봤고, 또 요중에 지금 봐서는 뭐 냉해 피해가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얘가 또 어떻게 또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제 생각에는 조금 늦게 접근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렇게 해야 제대로 된 사과를 따지 않을까 싶고요. 또 판단에 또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또 사과가 이렇게 커지면은 또 냉해 피해를 조금이라도 받은 애들은 또 저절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이제 사과 농사를 지면서 항상 냉해 피해, 홍로박 같은 경우는 항상 오잖아요. 그리고 부사도 오고. 그래서 이제 겨울 전정을 어떻게 했냐면요. 어찌 보면 이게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냉해 피해 왔을 때 대처 방법인데요. 냉해 피해 오기 전에 뭐 영양, 아미노산이라든가 뭐 영양제를 주어서 좀 꽃봉오리, 그거를 좀 튼튼하게 해주는 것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좀 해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전에 이제 겨울 전정할 때 있잖아요. 저는 결과지를 좀 많이 만들어 놓는 편이에요. 홍로는 근데 여러분들 겨울 전정 하실 때 어떻습니까? 결과지가 좀 많이 안 만들어 놓잖아요. 예를 들어서 척지에 10개의 결과지를 만들어서 사과를 단다면 저는 한 15개 정도 해 놓습니다. 근데 사실 많죠. 그럼 영양분 손실도 많을 거고. 그런데 이제 냉해 피해가 항상 오기 때문에, 항상 오잖아요. 이제는 안 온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항상 오기 때문에 거기에 15개 이제 결과지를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냉해 피해 온 거 빼고 이러면은 결론적으로는 뭐 10개, 8개 그 정도뿐이 사과를 이제 정상적인 사과를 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부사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홍로 같은 경우는 냉해 피해가 항상 오기 때문에 결과지를 항상 많이 만들어 놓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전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하게 농사를 질 수 있는 방법 같아요. 그래서 냉해 피해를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 같고, 요 사과 같은 경우는 중심가가 좀 짧고, 그리고 가의 첫 가는 꽃대가 긴데 지금 요 노랗죠. 여기도 그렇고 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지금 그렇거든요. 냉해를 좀 받고 요 위에 한 개, 첫과 요거 한 개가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꽃대도 길고 괜찮은데 중심화만 제대로 되었다면 큰 문제가 없겠는데요. 이게 중심화가 제대로 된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첫 과를 키워서 이제 사과를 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첫 과를 키우면은 여러분 아시죠? 아무래도 이제 굵고 뭐 품질 좋은 사과는 뭐 수확하기가 좀 힘들죠. 그거는 뭐 이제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래도 어떡합니까? 다른 데 냉해를 봤으니까 첫 과라도 그나마 괜찮은 걸 달아가지고 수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면 노랗게 지금 떨어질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지금 4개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중앙에 중심가가 떨어졌어요. 보이진 않는데 요 중앙에 떨어지고, 요것도 지금 첫가 이것도 노랗죠. 그리고 이제 요 3개가 있는 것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좀 둘 중에 한데 요거에 조금 나은 것 같으니까 요걸 나중에 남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잎들 보면은 이제 새로 나온 신초 같은 경우는 이제 냉해 피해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릇파릇하고 이제 건강한데, 먼저 나온 모엽 같은 경우는 잎 자체가 좀 찌질찌질하게 냉해 피해를 봐가지고 제대로 안 자라는 게 많아요. 근데 그때 이제 잎이 좀 나기 시작할 때 그때 이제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런 현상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보면 잎이 좀 정상적이지 않아요. 다. 요것도 보면 잎이 좀 냉해를 봐가지고 쭈글쭈글하죠. 지금 냉해 피해 본 곳은 이렇게 사과 열매가 열려도 제대로 된 사과가 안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됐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잎 상태는 이제 새로 나온 신초들은 다 당연히 건강하고, 이제 모엽 같은 경우는 그런 냉해 피해를 봐가지고 뭐 찌질찌질하게 그렇게 이제 잎도 별로 크지도 않고, 여기 보이시죠? 다 이런 상태라서 제가 항상 냉해 피해 오기 때문에 질산 마그네슘이라든가 질산 칼슘이라든가 아직까지 뭐 엽면 시비로 해준 건 없지만 토양의 시비, 추비, 퇴비 이런 거를 미리미리 조금씩 해주었더니 그래도 다른 사람 사과 과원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제 판단에는. 앞으로 냉해 피해는 항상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겨울 전정 할 때 그때 이제 미리 결과지들을 좀 많이 만들어 놓는 방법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수정이 끝나고 냉해 피해가 보더라도 그 중에 또 살아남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결과지 중에서도 그나마 좀 좋은, 괜찮은 그런 사과만 남겨놓고 적과를 하게 되면 안전하게 농사를 짓지 않을까 판단이 들어서 오늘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부사 같은 경우는 조금 냉해 피해가 덜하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이제 수정이 다 끝나서 이제 이렇게 열매가 맺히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냉해 입었다 안 입었다 말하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제가 겨울 전정할 때 부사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정을 하면서 항상 부사는 아버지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결과지를 많이 만들어놔라. 안전하게 그것도 농사 짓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해보세요. 지금 다 떨어지고 지금 한 개만, 첫 거 한 개만 남았죠. 두 개 좀 있으면 떨어질 것 같고요. 두 개는 벌써 떨어졌고요. 요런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지금 5개가 열매가 있는데요. 그래도 중심하면 좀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얘는 6개 폈구나. 얘는 어찌 된 게 6개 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있네요. 6개 있으니까 여기서 봐가지고 좋은 거 한 개만 남겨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로밭에 와서 좀 시간이 조금 없어가지고 비 오는 날 일을 좀 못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준비했고요. 혹시라도 이제 빗소리 때문에 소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양해 말씀드리고요. 뭐 홍로 농사 원래는 사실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가면 갈수록 냉해 피해가 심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책을 강구하셔가지고 앞으로 농사 지어야 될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두 가지 방법을 해서 농사를 짓는 게 지금 와서는 최선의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냉해 피해 온 거 대처 잘 하셔가지고 원래 사과 농사 잘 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제가 2차 방제는 여기 했는데요. 그것도 영상을 준비해 가지고 알려드리고, 그리고 추비, 5월달에 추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영상도 준비해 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